길을 그냥 이것저것 보러 가다가 어, 이쪽에 차를 댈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어, 제가 이렇게 어, 주차를 해놓고 <laughs> 이렇게 주차를 해놓고 뒤에 텐트를 쳤습니다. 이렇게 음, 이 땅을 잘 보시면 이 바로 도로 옆에 이렇게 빈 공간이 있어요. 빈 공간이 있는데 그냥 이렇게 차 바로 옆으로 텐트를 이렇게 쳐버렸어요. 이렇게요. 예. 주변 배경은 이렇습니다. 아무도 없어요. 너무 조용해. 너무 좋아.